하나님의 움직임은 이미 진행 중입니다. 중요한 것은 혼으로 조정한다거나 그분의 계시나 영광을 자기 뜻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주님 앞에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강하고 위대한 흐름으로 일으키실 것입니다. 각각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비춰주셔야 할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습니다. 이는 믿는 자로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하고 고유한 사명들을 이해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사랑스러운 자녀로 선택을 받았고 밝은 미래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은 성령의 계시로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믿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 놀라운 만남에 들어갔었습니다. 다가올 하나님의 움직임은 역사적인 중요 분량을 내포하고 있으며 우리 앞에 지금 다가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제 시작된 하나님의 움직임에 대해 중요하게 알아야 할 특징들입니다. 첫 번째, 다가오는 움직임은 아버지가 우리 안에 거함으로 그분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계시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완전히 다 발현될 때야 아버지의 영광의 충만함을 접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거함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온전히 거하시기를 작정하시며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은 강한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다가오는 하나님의 움직임은 그분의 자녀들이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묵상과 기도 시간에 주님 앞에 기다림의 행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들로 그분의 나라에 이루어지게 하는 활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 통찰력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다리게 될 때 그분이 이해력을 주십니다. 성령의 계시는 우리가 그분과 하나가 되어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 번째, 아버지의 영광은 그분의 사랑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인간이 지금까지 하나님과의 분리된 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죄로 인하여 인간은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좋은 것을 저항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그의 사랑을 나타내셨고 우리는 그분의 얼마나 좋으시고 자비로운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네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이 흔하게 되어 믿는 자들이 겸손하게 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의 삶에서 주님을 경외함과 두려워함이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주님은 다음번에 있게 될 영광의 움직임에 대해 준비시키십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 번 확증받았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서 경험한 그분의 엄청난 위엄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이것에 준비되기 위해서 몇 가지 자질들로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모세는 매우 겸손한 자였고 주님을 두려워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다섯 번째, 아버지께서는 스스로를 위해서 다가올 움직임을 가장 최상의 것으로 보전해 놓으셨습니다. 지금까지의 운동들은 성령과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를 나타내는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은 아버지 하나님이 직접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방법으로 함께 하실 것이고 그분의 길을 우리에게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인격의 본질이십니다. 제가 하늘 보좌를 경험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인격이며 그분의 본질적인 바를 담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은 그분의 성품 인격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의 길이 곧 그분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이야기할 때 그분이 가시는 길들이 곧 그분의 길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방법이 있으십니다. 우리는 그것들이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합니다. 성령은 여러분을 그 길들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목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분의 길들을 알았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행하심을 보았습니다. 여덟 번째, 이 마지막의 움직임은 하나님의 친자녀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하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 세상은 구경꾼이 될 것이고 그 진실된 자녀들이 참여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이 구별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구경만 하는 자가 아니라 역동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참여하는 자가 되기에 많은 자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자녀들이 사역의 선두에 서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또 보니 아이들이 어린 나이부터 강력한 사역을 함에 세워집니다. 그들이 미래의 선두에 올 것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열 번째, 천사의 방문이 아주 흔하게 될 것입니다. 천사들은 아버지 영광의 나타남을 실행하는 존재들입니다. 이 거룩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위해 강력한 방법들로 섬김을 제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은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들은 장차 구원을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냄을 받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곳곳에서 사람들이 같이 예배에서 찬양할 때 성령의 취함으로 기쁨과 예언함을 동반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성령이 임했을 때 사람들에게 설명하기를 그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해명해 주어야 했습니다. 기쁨과 예언을 하니 믿는 자가 서로 모여 영광 가운데 예배할 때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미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경험할 멋진 일들을 하늘의 책에 이미 많이 기록하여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예수님이 그의 모든 영광으로 오심을 보게 될 것이고 지상에서의 여러분의 삶은 진정 가치 있게 될 것입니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